안녕하십니까. 수원중고차 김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올뉴모닝 럭셔리 스포츠 13년식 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출고하고 있습니다. 자, 차량 판매 금액은 580만원이고요. 자, 명의자분 인터뷰 진행. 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네. 첫 번째로 어디서 오신 몇 살 누구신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는 수원 광교에서 온 29살 예비 직장인입니다.
두 번째로 저 수원중고차 김팀장을 통해서 차량 구매를 하게 되셨는데 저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팀장님한테 구매한 경험이 있는 제 친구 통해서 오게 됐고요.
세 번째로 저한테 이제 방문을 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 텐데 그 계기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제 친구가 차를 샀는데 시간 지나고 나서도 되게 만족스럽다고 평가를 해줘서 제가 그거를 믿고 사기로 결정해서 오게 됐습니다.
네. 네 번째로 차량 구매 만족하시는지 그것 좀 여쭤볼게요.
네, 만족스럽습니다. 되팔 때 가격도 생각해서
네. 혹시 또 추가적으로 또 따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가격을 좀 깎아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가격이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인터뷰 여기서 마치고요.